안녕하세요. 카타리나입니다. 지금은 제주도입니다. 오늘은 8월 15일입니다. 제주도의 날씨는 지금 엄청 덥고 폭염입니다. 날씨가 덥기 때문에 시원하게 보낼 예정입니다. 성산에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처음 가보는 곳인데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돌이 있네, 돌이.
사과잼에 찍어 먹어야 되는 거지?
와플이 특이해.
이거 사과잼.
커피랑 와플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스누피와플을 시켰는데요. 와플이 그냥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런 와플이 아니고 풀빵처럼 생긴 와플이었어요. 부드럽고 바삭바삭한 느낌이었습니다. 아이스크림하고 이렇게 같이 먹었고, 그 다음에 과일을 많이 주어서 건강한 와플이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점심을 먹고 오늘 말복이라고 그래서 성미가든에서 한 대기시간 30분, 40분 기본이라고 그래서 저희는 닭을 오늘 포기하고 <clears throat> 서귀포로 가고 있습니다. 다정이네 김밥에서 김밥을 주문해 놨고요. 그거를 찾아서 막국수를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날이 더워서 천지연 폭포에 왔습니다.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far is the echo?
시원한 폭포를 보고 싶어서 천지연 그늘로 들어섰습니다.
Where do we start? Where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 I know you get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드디어 폭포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매미 소리도 들리기.
물 많을걸?
1 러브 천지연.
오, 여기 시원해.
여기까지 그 물이 막 오는 것 같지? 물 선풍기. 와, 시원하다. 후.
갑자기 시원해졌어.
에어컨 쐬는 것처럼. <clears throat> 자, 천지연폭포 3초 전, 2초 전, 1초 전. 네, 천지연 폭포입니다.
이리 봐야지.
선글라스 거꾸로 낀 것 같은데?
거꾸로 꼈어.
선글라스 어떻게 저렇게 거꾸로 꼈지? 그늘에서 쉬고 있습니다. 평상시보다는 사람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연휴라서 가족 단위로 많이 온 것 같습니다. 폭포 근처에 있으니까 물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 먹을 거 먹느라고 모여있는 거구나, 우리가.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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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live a better day.